또, 잘못했다. 엄마, 이거 잘못했어.
그러면 지워, 제이든이 봐서.
엄마, 이거 잘못된 거야?
I don't know.
생각이 아직 안 나?
제이든이 맞추는 거잖아.
나는 이거 잘못된 거 같아. 이거 선이 하나만 필요해, 하나만. 그건 지워.
응, 지워.
그러니까. 그리고 또 뭐가 있지?
또 뭐가 있지? 뭐가 거꾸로 돼 있지?
이거 아니네?
응?
있다. 먼지야! 아, 대포. 먼지 대포였어. 그러면 또 잘못된 거. 된 거 같아.
오, 안 된 거 같은데? 엄마 눈엔 되게 많이 보이는데?
이렇게.
중간에도 많이 보이는데?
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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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? 가운데. 또 엄마 잘못된 게 없는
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
이거 지웠어.
Z.
C? 여기 있다.
그건 N이잖아.
C?
G 어디 있어?
여기 있는데?
그래, 그 옆에 또 있잖아.
그 옆에?
이건 뭐야?
C.
<laughs>
잘 못 봤어.
그리고 J.
K?
J랑 Q랑 어디 있나 찾아보세요.
J랑 Q? 있다. 아이고, 조금 지워졌네.
괜찮아. J는 어디 있을까요?
어디 있다.
그렇지.
이제 끝난 거야?
이제 찾아보자. A 어디 있어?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A 한번 찾아봐.
A.
제이들이 동그라미 해봐 이제.
동그라미?
다른 색으로 분필로.
아니, 이제 끝나. 이제 너무 많으니까 엄마가 동그라미.
A, B, C, D, E,
하나만.
F, G, H, I, J, K
엄마 쓰던 분필
L M N O P R S T 잠깐만.
엄마가 쓰던 분필 어디 있어? 엄마가 쓰던 분필 어디 있어? 쓰던 분필.
U V W X Y Z. 오, 제이든 다 맞아.
어?
완성.
근데.